안녕하세요. 차를 처음 출고받았을 때 생각이 나네요. 제일 처음에 차 출고받는 날 딱 올라왔는데 어, 가슴이 설레이더라고요. 이 버튼들도 새삼스럽고 또 모델이 신모델이니까 신차라 약간 긴장되더라고요. 초보 운전자처럼. 그때 생각을 더듬어서 제가 하나하나 하나 이렇게 짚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운전대 핸들은 거의 비슷하고 촉감은 좋고, 여기 왼쪽부터 한번 쭉 제가 훑어봤어요. 그때 메모리 시트 있고, 여기 뭐 비슷한 것 같고, 여기는 다 가죽으로 이렇게 가죽으로 감싸져 있어서 보는 것보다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여기도 가죽, 여기도 가죽 이렇게. 여기는 조금 부들부들한 좀 쿠션이 있어요. 플라스틱인데도 좀 말랑말랑해요. 근데 왼쪽은 요 두 개, 요거는 처음에 차 타시면 눌러 놓으세요. 요거는 후측방 경보, 왼쪽이나 오른쪽에 후측방에 사각지대 차들이 오면 삐삐 소리 내주고 사이드 미러에 신호를 보내줍니다. 핸들도 떨고 안전장치니까 요거는 눌러 놓으셔야 차선 유지 보조가 되는 거죠. 그래야 크루즈 사용할 때도 좋고, 크루즈 사용할 때도 또 버튼에서 다 설정해 놓으시면 되고요. 요거 특히 요거 요건 잘 뭐 사용은 자주 안 하시겠지만 헤드라이트 삼 단으로 좀 올리고 중간 내리고 하는 그런 버튼이에요. 삼 단으로 돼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만지시면 안 되고요. 자체 제어 장치인가 그거고요. 요게 사이드 브레이크예요. 그 전에 내가 샀던, 탔던 산타페는 발로 밟는 거였는데, 요거는 잡아 당기면 사이드가 이렇게 걸리고, 걸렸죠? 빨간불 보이시죠? 그리고 이렇게 밀어 놓으면은 쑥 밀어 놓으면 쑥 밀어 놓으면 해제가 되는 겁니다. 잠깐만요. 다시 해볼게요. 브레이크를 밟고 이렇게 밀어 놓으니까 되네요. 잡고 브레이크를 띄우고 한번 풀어 볼게요. 이게 안전장치가 되어 있나 본데요. 안 풀려요. 기아가 들어가 있을까봐 그러나 브레이크를 밟고 밀어주니까 예, 풀리네요. 이렇고요. 처음에 타시면 아마 그러실 거예요. 어, 이거 뭐 바로 그냥 출발해도 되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일단 차에 타서 이 기능 이거 이거부터 설정을 다 했어요. 여기 보면 네 번째 페이지에, 자, 첫 번째 페이지 메뉴에 보세요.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여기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고 운전자 보조 있고 거의 다 체크를 했어요. 두 개만 근데 쓰다가 불편해서 해제를 시켰어요. 두 번 키 눌러야 뭐 열리는 건가 그거 하고, 스마트 저 뒤에 트렁크 양손에 짐을 싣고 앞에 왔을 때 열리는 거예요. 그 뒤에 가서 얼쩡거리면 자꾸 문이 열려서 불편하더라고요. 그거는 그래서 제가 설정을 해제시켜 놨습니다. 똑같아요. 사이드만 풀르시고 기아가 이제 버튼식으로 바뀐 거니까 D 누르시고 안전벨트 매시고, 안전벨트 안 매시면 이 분 동안 띵띵 시끄럽게 노, 소리가 막 납니다. 그리고 출발하시면 돼요. 근데 차 폭이 넓고 확실히 좀 기니까 처음에 좀 긴장되더라고요. 이게 사이즈가 벌써 확 바뀌어 버리니까 그거만 좀 조심하면 되고요. 시트는 그리고 허벅지 받침이 있기 때문에 요거를 장거리 갈 땐 좀 사용하시면 좋을 거예요. 허벅지가 이렇게 빠졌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버튼 이렇게 있죠? 요거예요. 요 버튼, 요 버튼 여기 눌러볼게요. 앞쪽으로 빠져나오게. 예, 이렇게 들어 올라가죠? 쭉 길게. 그리고 왼쪽, 오른쪽으로 이렇게 들어가고. 보기에는 조금인 것 같은데 타보시면 굉장히 많이 느껴져요. 그리고 시트, 예, 요거 딴 차랑 똑같습니다. 이건 전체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거 등받이, 이건 허리 받침입니다. 요 부분 허리, 여기 허리 부분 싹 나갔다 들어갔다 굉장히 편하네요. 그리고 이 콘솔 박스가 열고 사용하기가 저번에 불편하다고 그랬는데 왜 그러냐면 이게 옆에 이렇게 있는데 이게 이, 이 정도에서 열면 편안한데 이 뒤쪽에 와 있어 가지고 팔이 확 이게 뒤로 안 돼요. 이 시트에 걸려서. 그래서 조금 불편합니다. 그거는. 그리고 제가 한 번도 이 영상은 안 보여드렸는데 썬루프, 이게 썬루프 위쪽에 개방하는 버튼이에요. 제가 썬루프 개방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앞쪽 거, 이건 뒤에 거, 후석. 자, 한번 이걸로 이렇게 잡아 당기면 됩니다. 뒤쪽으로 모양 그대로 한번 보세요. 자동으로 뒤쪽으로 당겨 볼게요. 이 앞에 거 이렇게 생긴 가운데서 이겁니다. 이건 뒤쪽 거고. 자, 열리는 거 보세요.
예, 안쪽에 있는 카바까지 다 열립니다. 이렇게 다 닫히는 건 유리만 닫혀요. 다, 닫아 볼게요. 닫는 거는 다시 이거 반대로 앞쪽으로, 모양 그대로 앞쪽으로. 자, 보세요. 예, 유리는 닫히고 이 커버는 그대로 닫는 거는 손으로, 열리는 건 다 자동으로 열리는데 닫는 건 커버는 손으로 해야 됩니다. 뒤쪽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쪽 거 요거, 요거 앞에 거, 요거 뒤에 겁니다. 그냥 이렇게 쭉 잡아 뒤로 당기면 돼요. 예. 커버만 개방됩니다. 굉장히 넓게 돼요. 면적이 넓어요, 유리가. 닫는 거는 앞쪽으로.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앞에 레바는 이걸 전체로 뒤로 쭉 미는 건데, 이거는 요렇게 요렇게 두 개로 되어 있어요. 이게 이렇게 하면 열리고 이렇게 하면 닫히고, 예, 보이시죠? 열리고 닫히고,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디엠비 시청하는 거 지금은 정지 상태니까 디엠비 시청이 가능해요. 이렇게 누르고 터치하면, 예, 이렇게 이렇게 한 번 누르면 이렇게 나오고요.
자, 이어서 취재기자의 한 다시 한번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터치해 볼게요.
대형 산불이 발생한 강원도 일대에서 범정부 차원의 협력 대응을 위해서 재난사태가 문재인 대통령은 나아가 특별 재난지역 지정을 검토하라고.
예, 이렇게 쪼개져서 나오는데 한번 터치하면 화면이 이렇게 크게 됩니다. 자, 이럴 때 기어를 드라이브로 한번 놔볼게요. 자, 시트 만지니까 이렇게 보이네요. 시트를 기어를 뒤에 놓으면 이렇게 소리만 들립니다. 그러면 시내 주행 중에 어차피 드라이브로 놓고 계속 목적지까지 계속 갈 거 아니에요. 시청을 한 번도 못 하는 거죠. 정지 상태에서도 시청을 못 하는 거죠. 파킹에 놔야만이 이렇게 나오니까, 자, 파킹 눌렀어요. 자, 나오죠? 자, 그러면 오토 홀드를 한번 눌러 볼게요. 자, 오토 홀드 누르고 드라이브에 놓으면은 오토 홀드니까 이렇게 보세요. 드라이브 하나도 나오죠? 자, 드라이브에 돼 있습니다. 색깔 보이시나요? 파랗게? 이게 불 들어왔죠? 예.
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오토 홀드에 놓으시면은
대응에 초점을 맞춘 것이라면 특별재난지역은 국가적 지원에 맞춰서 예산이 지원됩니다.
운전하시다가 시내 운전하시다가 이렇게 정지 상태에서 시청이 가능합니다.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되면 구호금과 생계비 등 생활 안정 지원을 비롯해 경비료가
드라이브에 놔도 차가 서 있으면 파킹이 안 돼 있어도 신호 대기할 땐 텔레비 화면이 이렇게 나옵니다.
다양한 와이티엔
또 출발하면은, 자, 출발해 볼게요. 바로 화면이 제거됩니다.
이번 산불은 동해 지역 최대 관광지인 동해 망상 오토 캠핑 리조트로 한순간에 재빠르게
네, 바로 제거되죠. 자, 오토 홀드 지금 켜놨으니까 서볼게요.
불길이 덮쳤을 때 대학생 백칠십여 명이 묵고 있어서 자칫 인명사고로 이어질 뻔했습니다.
자, 바로 나오죠. 예, 드라이버에 놔져 있으니까. 오토 홀드가 요런 차이가 있습니다.
송세영 기자입니다.
디엠비 신청할 때. 그러니까 시내에서는 오토 홀드에 놓으면 여러 가지로 좋죠.
캠핑 리조트가 출발점 덕분에 실패였습니다.
티비 시청할 때도 정지 상태에서는 잠깐 잠깐 볼 수 있습니다.
소방관들이 쉴 새 없이 물을 뿌려보지만 역부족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게 볼륨 조정이고요.
강풍을 타고 덮쳐온 불길이 소나무 숲을 둘러싼 리조트를 덮었습니다.
저번에도 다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볼륨 줄이, 줄이고 끄는 건 누르면 꺼집니다.
단체로 투숙했던 대학생 백칠십여 명은 개인 물품도 못 챙길 만큼 황급하게 대피했습니다.
이렇게 눌러 볼게요.
여덟 명은 경상을 입었지만 병원에
네. 이제 아셨죠? 오토 홀드로 했을 때 이런 게 있습니다. 티비가 정지 상태에서도 볼 수 있다. 신호대기 할 때. 그리고 뭐 이런 기능은 저는 많이 쓰질 않아요. 복잡한 거 싫어해서 뭐 이 내비게이션 할 때나 한번 누르고요. 딴 건 많이 쓰지 않습니다. 음, 잘 쓰지 않는 기능들이 또 있죠. 여기 수동기어 이런 거 paddle shift라고 그러나 요거 요거 잘 안 쓰, 쓸 일이 없더라고요. 언덕 올라갈 때도 쭉 밟으면 그냥 기어가 떨어지니까 굳이 이거 안 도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시동 끄기 전에 이 공조장치 뭐 이런 거 그렇게 대, 시동 끌 때 만약에 내가 히터를 이십삼 도에서 이 단으로 놨다. 그대로 시동을 걸면 그렇게 돌아갑니다. 원격 제어장치 할 때. 그리고 리모컨으로 지금 시동 껐습니다. 리모컨으로 바깥에서 원격으로 시동을 걸면 이거 누르고 바로 이거 잠금 누르고 세 번째 거 바로 눌러주시면 되는 건데, 시동이 걸리거든요. 바깥에서 원격 장치로. 근데 어느 분이 물어보더라고요. 누가 저한테 이거 시동 자동으로 안 꺼지냐고 그러면 십 분,
주차 녹화를 시작합니다.
십 분 동안 걸렸다가 꺼집니다. 이 스마트 키로 시동을 바깥에서 원격으로 걸면 십 분 있다 자동으로 꺼집니다. 깜빡 잊어버리고 또 어디 가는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십 분 있다가 이걸로 원격 시동하면은 꺼진다는 거 알고 계세요.
그리고 이렇게 쓰다 보면 조금 애매모호한 그런 기능들이 있는데 좀 그런 것들은 이렇게 사용해 보시면 이제 그런 건 아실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는 비교적 기능들이 불필요한 기능은 없어요. 그 첨단 장치라든지 편의상 이런 편의장치 같은 것들이 다 쓸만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어, 옵션이 이게 뭐 보여주기식은 아니고 진짜 잘 만들었구나. 그리고 이제 차 안에서 제일 신경 쓰이는 게 나는 덜거덕 소리 나는 걸 굉장히 신경 쓰는데, 있었던 일만 한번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거 햇빛 가리개, 이게 한번 이렇게 빼서 옆으로 돌렸다가 이걸 꽉 안 끼고 이렇게 접었어요. 근데 여기서 소리가 나면 금방 이걸 어 이거 빠졌네 그러고 낄 텐데 이 앞쪽에서 소리가 나더라고요. 야, 이거 큰일 났다. 이, 이런 소리 나는 건 잡기가 힘든데 옛날에 차 타봤을 때 이거 큰일 났네. 보니까 이게 빠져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 안에 콘솔 박스 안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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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끼라고 저번에 한번 그랬죠. 이거 위에 포켓 조그만 거 걸쳐진 거 홈이 있으니까 거기다 꽉 끼세요. 그리고 안전벨트들, 뒷좌석에 안전벨트들 저거 고리가 있어요. 소리 안 나게. 다 뒤에 탑승자 없을 때는요 딱딱 껴놓으세요. 그러면 잡소리 안 납니다. 틀림없이 잡소리가 콘솔 박스 안에 그게 흔들리든지, 이거 안전벨트 안전벨트 같은 게 고리에 걸게 되어 있는데 그게 빠져서 그 쇠고리가 부딪히는 소리일 겁니다. 즐거워 기다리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즐겁게 봐놓으세요. 그러면 굉장히 좋습니다. 처음에 탔을 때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사이드 브레이크 이거만 어디 있는 거 잘 아시고, 기아가 이렇게 생겼다는 거, 그리고 이런 건 운행하다 하나씩 눌러보시면 돼요. 아, 그리고 요거 공조, 그 공회전 제어 장치, 이걸 거꾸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왜 거꾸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냐면 여기 off라고 써 있거든요. 이게 off라고 써 있지 않으면 눌러야 되는 거겠지만 off기 때문에 누르면 꺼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신호대기할 때 차가 정지하면 시동이 자동으로 꺼지잖아요. 그냥 가만 놔두면 꺼지는 거예요. 근데 나는 시동 꺼지는 게 싫다. 엔진에 물이 가는 것 같고 난 그게 더 싫다. 꺼졌다 켜졌다는 게 그냥 계속 켜졌으면 좋겠다. 그런 분만 이렇게 제가 시동을 켜보고 보여드릴게요. 난 시동 꺼지는 게 정지 상태, 난 그게 싫다. 그런 분은 이렇게 누르셔가지고 불이 들어오게 키셔야 됩니다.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그러면 시동이 꺼지질 않아요. 정지 상태에서도 여기 off라고 써있기 때문에 그럽니다. 그 장치를 없애겠다 하는 뜻에서 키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놔두면요, 자동으로 신호대기하면 꺼지고 그럽니다. 확실히 연료 절감에 도움은 되고요. 정지 상태에서 아무래도 디젤차니까 덜덜거리고 그런 소음 같은 건 없죠. 정지 상태에서 조용합니다. 그리고 오토 홀드는 저번에도 설명드렸는데 신호대기 하고 있는데 발 꾹 누르고 있는데 아, 발이 불편하다, 그냥 그때 바로 그냥 누르셔도 돼요. 그럼 바로 먹습니다. 그리고 발 띄면 또 차 안 나가요. 이거는 계기판만 보시면 돼요. 이렇게 표시가 여기 여기는 불이 안 들어오고 계기판에만 들어옵니다. 자, 보세요. 들어왔다 나갔다. 계기판을 보고 꺼졌는지 켜졌는지 아셔야 돼요. 여기는 따로 뭐 불 들어오고 그러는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보고 항상. 그리고 저번에 설명드렸는데 굉장히 이거 언젠가는 한번 써야 될 기능인데 미리 생각을 안 해 놓고 있으면 참 애매할 거예요. 기아 중립에 빼고 집에 들어가시는 거. 이중주차. 시동 끄시기 전에 사이드 브레이크 지금 잡혀 있죠? 브레이크 밟고 눌러서 끄시고, 자, 사이드 이거 브레이크 풀렀습니다. 그리고 오토 홀드 이거 자, 화면에 보세요. 끄시고 두 개는 꺼놔야 돼요. 그리고 시동을 끄고, 네, 브레이크 밟고 기아 빼는 방법, N만 꾹 길게 눌러주시면 돼요. 자, N 꾹 누를게요. 브레이크를 꼭 밟으시, 밟으시고요. 자, 자, 이렇게 됐잖아요. 이러고 문 잠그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뒤에 가서 한번 슬쩍 내 차가 밀리나 안 밀리나 밀어보세요. 차가 또 밀려야 되니까 확인 한번 해야죠. 브레이크 밟고 N을 눌러라. 이것만 잊어버리지 마세요. 그럼 기아 빼는 방법입니다. 이중 주차할 때 기아 빼놓고 문 잠그고 들어가시면 돼요. 한번 밀어보시고 사이드 브레이크하고 오토 홀드는 꼭 제거시켜라. 그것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 정도만 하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